잠언 이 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의 길을 보전하려 하심이니라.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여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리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오늘 본문 말씀은 지혜를 구하는 목적을 매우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목적은 하나님을 아는 일에 이르기 위함이라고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지혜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상관관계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지혜로워지는 순간 하나님을 알고 거꾸로 하나님을 아는 순간 우리는 지혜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는 서로 다른 것이 아니라 동시에 일어나는 사건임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보배를 찾는 것 같이 지혜를 구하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혜를 주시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어 주십니다. 지혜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계시가 됩니다. 하지만 지혜는 종종 그 모습을 숨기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은과 보배를 찾듯이 열심히 찾아야 얻을 수 있습니다. 돈을 갖고 싶어하고 명예를 소유하고 싶어하듯이 우리는 지혜를 간절히 얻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어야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는 지혜가 소리치지만 이 장에서는 지혜를 찾는 자에게 그 지혜를 찾기 위해서 소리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숨어 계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서 우리는 삶의 매 순간순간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임재에 대한 진리를 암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안 계신 것처럼 보여도 어디에나 임재하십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성경을 통해 확인하지 않습니까? 욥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으며 많은 성경의 사람들이 어려움과 힘듦의 순간 혼자라고 여겨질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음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잠언의 지혜자는 참된 삶을 살기 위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그냥 막 살기로 작정했다면 굳이 그 말에 귀 기울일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번 주어진 인생을 제대로 살기로 작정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을 찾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이지 않습니까? 참된 지혜를 얻으려면 우리는 하나님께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떤 것을 구해야 됩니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이 무엇인지를 말씀해 줍니다. 그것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 마음을 두며 하나님을 불러 구하며 소리를 높이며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들을 조합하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주님을 아는 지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삶 속에서 주님을 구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우리 안에 놀라운 깨달음이 온다고 잠언 기자는 말합니다. 그것을 찾으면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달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가장 먼저 벌어지는 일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의 진지함과 감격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을 구하는 일의 기쁨과 감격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만나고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구 절 사이에 지혜에 대한 묘사의 전반부에 나오는 동사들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혜의 스승이 제자들에게 요구하는 태도는 몇 가지 동사 속에 다 담겨 있습니다. 받아들여라, 간직하여라, 귀를 기울여라, 마음에 두어라. 적극적인 경청과 적극적인 수용이야말로 지혜에 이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듣기 위하여 그 말씀 가운데 우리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받아들이게 될 때 우리는 참된 지혜에 온전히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동사들의 모든 조건이 붙어 있는데, 즉 받으며 간직하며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두며 불러 구하며 소리를 높이며 구하며 찾으며와 같은 동사들입니다. 이 동사들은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다는 조건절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기는 사람이 지혜자입니다. 이미 안다고 자부하는 사람들은 듣지도 않고 배우려 하지도 않고 순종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지혜자들은 언제나 열린 마음으로 배우려 합니다. 바로 그것이 겸손함입니다. 그런데 배움은 수동적으로만 일어나지 않습니다. 적극적으로 추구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삼 절 사 절 말씀을 슬기를 외쳐 부르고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여라. 은을 구하듯 그것을 구하고 보화를 찾듯 그것을 찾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혜와 명철은 스승을 통해 주어지기도 하지만 스스로 치열하게 탐구해야 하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외쳐 부르고 소리를 높이라는 것은 질문하라는 말입니다. 질문을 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한계 상황에 직면했다는 뜻입니다. 낯선 상황에 놓일 때, 더 이상 견딜 수 없다고 느껴질 때, 무엇이 옳고 그른지 쉽게 판단되기 어려울 때 우리는 질문을 합니다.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는 길을 찾고 그 길을 걸으면서 당혹감으로부터 벗어납니다. 세상에 누구도 인생에 대한 정답을 가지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참된 질문을 가지고 매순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의 본질입니다. 질문을 던질 때 오류에 빠질 가능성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연약한 자들은 하나님께 답을 구하려고 하지만 믿음으로 성장하는 사람, 성숙한 사람들은 온전한 질문을 통하여 그 인생의 한 걸음 한 걸음을 이루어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명철을 구하는 이들도 때로는 속 시원한 해답을 듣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런 질문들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인간의 지혜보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더 낫다는 사실을 인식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지혜를 진실한 마음으로 찾는다면 그들은 여호와 경외하기를 깨닫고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며 지혜를 얻게 되고 하나님이 그 방패가 되시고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 모든 것은 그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구하며 찾는 사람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렇게 지혜가 우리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는 공의와 공평과 정직, 즉 모든 선한 길을 깨닫게 되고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어지고 세상의 모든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잠언 기자의 말씀을 바울의 언어로 바꾼다면 이 세대를 본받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악에게 지지 않고 악을 온전히 분별할 수 있는 영을 소유하며 살아가야 한다면 당연히 지혜를 가져야 하는데 바울은 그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것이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거룩한 산제사, 즉 헌신할 때 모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생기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실 변화는 이처럼 헌신한 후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영적인 감각을 가진 자로서의 변화에는 반드시 주님 앞에 나를 드리는 헌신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헌신에 이르게 될 때 우리는 삶에 참된 즐거움을 얻고 만날 수 있습니다. 십 절 말씀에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지혜가 마음에 들어오면 지식이 사람의 영혼을 즐겁게 만든다고 말씀하십니다. 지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며 악한 길에서 구원해 주심으로 우리를 즐겁게 만듭니다. 지혜는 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평안을 누리고 행복하게 살게 해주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돈이나 안정된 직장이나 높은 명예가 아니라 지혜가 사람을 즐겁게 합니다. 그런데 잠언 말씀에서 계속 주의하라고 요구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음녀인데 본문은 처음으로 그 음녀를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음녀는 남편을 버리고 언약을 저버린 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파기인 이혼을 싫어하십니다. 음녀는 지혜의 반대편에 서 있습니다. 지혜가 성문 어귀와 길거리에서 부르짖듯이 성중에서는 많은 음녀가 젊은이들을 유혹하는 소리를 계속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길은 생명의 길에서 벗어난 멸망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 장은 다시 지혜가 선한 자, 정직한 자, 완전한 자의 길을 지켜준다고 약속하면서 악인과 간사한 자는 멸망할 것이라는 말씀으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지식으로도 온전한 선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제 아무리 탁월한 전략과 이상적인 시스템, 그리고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식과 명철이 이르지 못하면 결국 또 다른 문제를 가져올 뿐입니다. 사람의 인격을 온전히 새롭게 하고 진정한 근심과 변화를 이끌어내는 힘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아는 참된 지혜에서부터 비롯됩니다. 마치 보배를 찾듯 성령 안에서 적극적으로 간절하게 거룩한 기도와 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도달하며 바른 태도와 행동 양식을 갖게 됩니다. 그 말씀의 기준에서 벗어나면 인권이나 그 어떤 지식도 죄악과 불안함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 앞에서 정직한 성도들은 공의와 정직과 정의와 선한 길을 깨닫는 완전한 지혜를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된 기쁨과 평화에 이르는 근원이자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은 그래서 이기심과 세상의 정욕에서부터 자신의 길을 돌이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온전히 붙들 때 죄인은 악과 결별하고 선한 길로 그 삶의 방향을 바꾸게 되어 있습니다. 악인의 땅에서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방법들이 잠시 번성하는 듯 보여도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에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된 성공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데서부터밖에 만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전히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찾으시고 들으시고 순종하심으로 의인에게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지혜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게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 주님, 세상에서 성공하고 돈을 벌고 안정적인 삶을 사는 것을 위해서 그렇게도 열심을 내고 뛰어다니는데 정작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찾는 일에는 게으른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을 아무리 많이 얻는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와 복음을 얻지 못하면 아무것도 얻지 못한 삶이란 사실을 기억하며 날마다 지혜를 찾고 구하는 복음에 대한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혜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그 지혜를 찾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동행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본문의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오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